이천이십사 년 대구에서 열린 파워풀 K-트롯 페스티벌은 국내외 트로트 팬들의 주목을 받는 대규모 이벤트로 다양한 트로트 스타들이 참여하여 화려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페스티벌에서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히트곡으로 잘 알려진 영탁이 주목받는 무대를 펼쳐 보이며 관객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영탁의 에너지 넘치는 공연은 페스티벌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그의 매력적인 무대 매너와 독특한 가창력이 돋보였습니다. 페스티벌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영탁의 등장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대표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시작으로 여러 히트곡들을 연달아 선보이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특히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영탁이 최근에 재해석하여 새롭게 편곡한 버전으로 더욱 파워풀하고 감각적인 공연으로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 열광하며 함께 노래를 부르고 박수를 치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탁은 이번 페스티벌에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는 물론 발라드, 락, 팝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무대로 관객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다양성은 그의 아티스트로서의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페스티벌의 다채로움을 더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대구 파워풀 K-트롯 페스티벌은 대구가 한국 음악 문화, 특히 트로트 장르의 중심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행사는 트로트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 재해석을 조화롭게 선보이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축제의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영탁을 비롯한 많은 아티스트들의 참여로 페스티벌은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